안녕하세요. 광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비교적 쉬운 문제들 10문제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 이 형태, 감이 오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 중앙에 있는 백의 안형, 집 모양을 이제 부수는 이러한 모양인 건데, 얼핏 봐서는 거의 백이 완벽하게 살아있죠. 하지만 하게 이제 이 기습 공격에 의해서 이제 백의 안형이 무너지게 되는데, 백도, 잡히지 않으려면 진짜 최선을 다해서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충 첫 번째 수는 여러분들이 요 감이 오셨을 텐데요. 일단 흑은 이 화점 자리 이곳을 집으로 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무모하게 돌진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이런 상황에서 항상 공격하는 방법은 이제 상대방 문을 향해서 상대방이 문을 닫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는 건데, 바로 여기를 이렇게 끼우는 수입니다. 만약 이쪽을 끼우는 건 좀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왜냐면은 여기에는 백돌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흑이 뒤에서 이렇게 감싸면서 잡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끼워야 되는데요. 그럼 백이 단수를 칠 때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아래쪽에서 단수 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백이 이으면은, 이렇게 돌려치게 되면은 백이 흑 한 점을 잡기는 했지만 이건 옥집이라서 잡히게 되죠. 그리고 요렇게 두는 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이곳을 두면은, 요게 이제 있는 거랑 찝는 거 이 두 곳이 맛보기가 돼서 잡히게 되는데요. A, B 맛보기가 돼서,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끼우면 그렇다면 백은 어떻게 두는 것이 최선이냐, 이걸 이제 연구를 해야 되는데, 백의 입장에서 그냥 이렇게 두는 거는요, 흑이 잇고 이을 때 이렇게 둬가지고, 백돌이 마찬가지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의 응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백은 일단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이제 단수를 쳐야 되고요. 흑이 이걸 뒀을 때 이때가 중요합니다. A나 B 둘 다 안 되니까 여기서 이제 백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바로 이거밖에 없는데요. 바로 이 수가 이제 백이 패로 버틸 수 있는 유일한 한 수입니다. 계속해서 흑이 따내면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패가 나게 되는데, 요거는 흑이 이렇게 끼우고 위에서 단수 치나 아래로 단수 치나 마찬가지입니다. 위에서 단수 칠 때도 마찬가지로 백이 여기를 둬야죠. 이으면은 마찬가지로 잡히고요.
따내는 것도 잡히게 됩니다. 이때 반드시 백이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따내면 뒤에서 단수치고 요거 두면 따내가지고 이 형태는 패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모양 되게 이건 문제로 많이 나오는 이러한 출제되는 이러한 형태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나의 것으로 이렇게 이 수법을 익혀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제는 다들 푸셨죠? 예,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 두 번째 문제 아주 쉬운 건데 일단 흑은 요 석점을 잡는 건 굉장히 쉬운데 요 포기하지 말고 5점을 계속해서 공격을 해야죠. 뭐 석점을 잡는 거는 단수치고 이어버리면은 이렇게 두면 뭐 잡을 수 있습니다. 또 아래로 빠져서도 마찬가지로 잡을 수가 있고요. 하지만 여기서 흑에게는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바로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끊으면 뒤에서 단수치고요. 따내면 이렇게 되는데 백돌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이렇게 단수치고요. 백일 때 젖히고 요거 두면 단수 쳐서 다 잡히게 됩니다. 자, 또 여기서 흑으로 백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건데요. 예, 흑으로 어떻게 잡을 거냐. 여기서 이제 흑이 그냥 서두르다가는 요 백돌 6점밖에 못 잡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렇게 이제 끊는 거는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돼서 이제 백을 잡을 수 있지만 백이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아주 좋아요. 이으면 이렇게 둬가지고는 백이 살게 되기 때문에 자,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바로 흑의 첫 번째 수는 이렇게 이제 붙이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으면은 이제 찌르고요. 요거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둬서 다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이으면 끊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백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이 형태. 야, 이거 진짜 실전에서 이런 거 나오면 깜빡하기 쉬운 이러한 형태죠. 뭐냐면은 흑이 그냥 백이 이게 살아있잖아요. 딱 살아있다고 보고 이런 식으로 들여다봐서 끝내기로 처리하기 쉬운 아주 이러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흑은 이제 끝까지 이 유심히 이제 백 형태를 봐야 되는데 백은 지금 전체가 자충에 걸려 있습니다. 자충에 걸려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흑은 이 백돌을 잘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 자충을 잘 공략을 해야 돼요. 바로 흑은 여기서 이렇게 찌르고요. 백이 틀어 막을 때 뒤로 끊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흑이 아래로 빠져서 백돌이 잡히고요. 이렇게 옆에서 치는 건 빠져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돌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건 이제 흑이 이렇게 치중하고 백이 끄는 이런 형태인데, 이 형태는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으시겠죠. 예, 흑의 그냥 첫 번째 수부터 이렇게 착착착 도가면은 쉽게, 예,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흑이 단수를 치고요. 백이 따낼 때 이때 이제 빠지는 게 중요합니다. 뭐 똑같다고 요거 두면 이제 백이 젖혀서 버티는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바깥에부터 이렇게 두고요. 이으면 단수 쳐서 백돌을 잡으러 가는 게 중요하죠. 또 요렇게 이으면 마찬가지로 단수 치면은 백돌이, 예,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예, 이 형태도 뭐 쉬운 이런 형태인데요. 예, 쉽다고 한 순간 여러분들이 다 푸셨을 것 같아. 예, 그 대신 냉정해야죠. 침착하고. 예. 자, 여기서 흑이 막 안쪽에서 이런 식으로 젖히는 거는 백이 이어서 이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예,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바로 이렇게 끊는 거죠. 예, 끊는 수가 아주 중요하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칠 텐데 이때 넘어가는 것입니다. 또 여기서 이렇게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이걸 끊어가지고요. 예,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 형태는 뭐 어렵지 않게 단수 치고 넘어가면은 백돌이 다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형태 살짝 까다로운데요. 예, 이거 틀리기 정말 쉬운 이런 형태죠. 물론 여기서 이렇게 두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넘어가자고 하는 거는 백이 단수 치면 이제 오궁도화로, 예, 잡을 수 있지만 백이 먼저 먹여쳐서, 예, 이건 따내면 뒤에서 단수 쳐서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는 이제 이건데, 뭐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두고요. 예, 따내면 붙이고 또 여기서 이렇게 빠지면 있고 요거 두면 붙여서 잡히게 됩니다. 자, 하지만 예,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둘 때 착각하기가 쉬운데, 예, 따내면 지금 이제 단수 치는 거, 이게 자충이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흑이 깜빡하기 쉬운 이런 형태인데요. 만약에 이게 이제 백이 지금 자충이 아니더라도, 예, 요게 이렇게 단수 쳤을 때 흑이 있는 걸 두면은, 예, 백돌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자충이 되니까, 예, 뭐 흑이 이렇게 백이 단수 칠 때 어렵게 둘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침착하게 이거 두면은, 예, 백돌을 잡을 수가 있다 이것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예, 요 형태 여러분들, 예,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으죠. 이건 딱 한 수면은 처리가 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이 모양의 급소만 잘 찾으면 되는데, 예, 백의 모양의 급소. 여기서 단수 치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예, 이거는 그냥 흑이 이렇게 붙이는 순간, 예, 백이 잡혔습니다. 만약에 백이 있는다면 이런 거 둘 필요도 없이요. 다른데 이제 손을 빼더라도 백이 이거 둘 때 틀어막으면은 백돌이 양자충 형태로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 문제들 진짜 진짜 쉬운데요. 예, 진짜 쉽습니다. 예, 정말 쉬운데. 자, 지금 이 형태도 어렵지 않아요. 오늘은 거의 다 맞추셨을 것 같네. 예. 지금 흑이 이렇게 따내는 거는, 예, 큰 실수입니다. 이제 패가 나오면은 패를 안 따내는 이제 바보 없다 이런 말도 있지만 흑이 따내는 순간 진짜 패가 돼요. 왜? 백이 이 패를 계속해서 이제 뭐 패감 쓰고 따내는 것이 아니라 요거 둘 때 그냥 이쪽으로 이어버립니다. 이거 진짜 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패를 따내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두느냐? 이 한 점을 가만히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백이 여기 두는 건 이제 자충이잖아요. 따낼 때 이어버리면은 백돌들이, 예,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거의 대부분 오늘은 이제 비교적 쉬운 문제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맞추셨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이제 백을 잡으러 가느냐. 예, 마지막. 예, 어렵지 않죠, 오늘. 오늘 문제가 너무 쉬운 것 같아. 예, 자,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예. 이것도 뭐 돌들이 많이 있으니까 헷갈리지만 차근차근 보면은 뭐 둘 수 있는 곳이 한 군데밖에 없다는 걸 압니다. 끊는 거밖에 없죠. 자, 그럼 이제 백이 단수를 치는데 여기서 어디 두죠? 예, 헷갈리지만, 예, 한 점 따내면은요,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따내면은, 예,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예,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말 쉬운 문제, 난이도가 첫 번째 문제 제외하고는 뭐 거의 다 쉬웠어요. 그쵸? 예, 아주 쉬운 이러한 문제들 여러분들과 오래간만에 한번 해봤는데 오늘은 만점자가 정말 속출했을 것 같습니다. 예, 몇 문제 맞추셨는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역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